본인은 사주 자체가 맘고생을 조금 사서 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맘고생을 현재로서도 좀 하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제가 볼 때 맘대로 뜻대로 생각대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항상
네.
네.
걸림돌이 있습니다. 본인 앞에. 금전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직업관도 좀 낮아 보여요. 직업관이 높아야 금전운도 좋은데 금전운도 낮고 직업관도 조금 낮다라고 합니다.
네.
생각은 되게 많은데 실천이 조금 약해요.
네, 맞아요.
본인께서
생각만 되게 많지 실천이 조금 약하다 보니 그런 부분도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네.
음,
이렇게 실행을 하려고 해도 항상 그 장애물이 있는지라 할 수가 또 없었다라는 이런 부분도 조금 있네요.
아, 네, 그 얘기거든요. 제가 이제 새로운 직업을 갖고
음,
네.
그거를 이제 창업을 할지 취업을 할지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여쭙고 싶어서 전화드린 거거든요.
음, 네. 음,
창업이 좋아요? 취업이 좋아요? 이렇게 묻는다고 하면 그래도 취업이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배워야 되고 알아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는지라 맞잖아요. 그쵸?
네네.
근데 지금 보면 본인은 창업 쪽으로 더 많이 기울이실 것 같아요.
제가 보는 본인은.
네네.
취업으로 가야 되는 건 본인도 아는데 뭔가 뭐 경제적인 거나 뭐 상황적인 거나 이렇게 전체적인 거 봤을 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라고 본인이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좀 반대예요. 취업을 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아. 단군.